자, 오늘 대선 후보들의 선거 포스터도 공개가 됐습니다. 후보들의 특징을 잘 반영했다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이번 순서는요, 공평하게 송찬욱 기자가 한 사람 한 사람씩 똑같이 설명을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일단 문재인 후보 기자들이 어떻게 평가를 합니까?
네.
정치부 기자들이.
뭐 일단 지금 문재인 후보 같은 경우는 뽀샵을 안 했다고 합니다. 우리 포토샵이라고 하죠.
네네네.
있는 그대로를 보여주면서 이렇게 정면을 응시하는 것도 이렇게 좀 드문 케이스인데, 그러면서 이제 국민과 눈높이를 맞추려는구나, 그런 의도가 좀 보인다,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고,
네. 네. 자, 홍준표 후보는 어떻게 평가를 합니까?
예, 홍준표 후보 같은 경우는 굉장히 경력도 다양한데 보시면 딱 두 문구가 있습니다.
네.
지키겠습니다. 자유 대한민국, 그리고 당당한 서민 대통령. 이걸로 이제 홍준표 후보는 캠페인을 보수 그리고 서민 이 점을 강조하고 있구나, 이걸 딱 볼 수 있게 만들었다고 할 수 있겠고요.
자, 이제 세 번째 안철수 후보의 포스터가 지금 한눈에 봐도 시청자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가장 지금 독특한 포스터로 지금 인정받고 있죠?
네, 가장 파격적이다 이런 얘기 많이 나옵니다. 사실 그 기존의 다른 4명의 후보들의 경우는 기존의 그 포스터와 비슷한데 이것도 그 경선 현장의 사진을 그대로 이용하다 보니까 뒤에 그림자도 본인의 그림자가 아닌 것까지 같이 있고 당명도 없습니다.
아. 네.
그래서 오히려 이게 혁신을 좀 보여준다, 뭐 이렇게 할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양팔을 이렇게 들면서 이제 승리할 수 있다, 이런 점을 좀 강조한 포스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포스터를 위해서 스튜디오에서 사진관에서 제대로 찍은 사진이 아니다 보니 이 몸 뒤쪽에 벽에 생긴 그림자도 그대로 노출이 돼 있고 실제로 이 사진을 찍으면서 이렇게 손이 잘려나간 부분도 그냥 일반적으로 찍을 때 사진으로 치면은 사진작가들이 허용이 안 되는 그런 부분이라고 지적도 있었고요.
네. 네. 네, 네.
그리고 또 이 어깨띠 같은 경우도 당명이 원래 있었던 어깨띠인데 그게 지금 지운 거죠.
당 로고만 있죠. 예.
저 포스터에 대한 최고의 해명이 있습니다.
어떤 해명이었어요?
저 포스터 보시면 이렇게 안철수 후보가 양팔을 들고 있는 모습이 V 아닙니까?
네.
그다음에 기호 3번 안철수죠.
네.
그러니까 V3를 만든 안철수다. 뭐 그래서 이제 이 원래 안랩을 만들 때 처음 이제 이 바이러스 퇴치로 이게 V3를 만들었는데 뭐 그런 점도 연상시키게끔 저런 포스터를 만들었다.
V. 네.
이런 해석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들었던 설명 가운데요. 또 독특했던 설명은 그거 있습니다. 안철수 후보 손 들고 있는 이 모습을 거꾸로 뒤집으면 국민의당 로고가 된다고. 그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네, 일부 소수의 의견이었습니다. 네. 자, 네 번째 포스터, 유승민 후보의 포스터 설명해 주시죠.
네, 유승민 후보도 이제 바른정당의 푸른색을 이렇게 강조를 하면서 경력들을 많이 넣어서 그 본인이 이제 안정된 후보고 다양한 경력을 통해서 국정을 이끌어갈 수 있다는 점, 그리고 당신의 능력을 보여달라, 보수의 새 희망, 이런 점을 강조하면서 본인이 보수 적통 후보라는 점을 강조했고, 유일하게 외투를 지금 탈의한 모습이거든요.
네. 아, 그러네요. 자켓을 입지 않고 그냥 셔츠 차림으로.
예, 그런 걸 통해서 네네. 예, 그러면서 좀 역동성을 강조한 포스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글자가 좀 상대적으로 많은 것 같습니다. 내용이.
그만큼 그 경력을 강조하면서 그 안정된 후보다, 그 국정 운영을 그 준비된 후보다 이런 점을 강조했다고 할 수 있고요.
네네. 자, 다섯 번째, 심상정 후보의 포스터. 어떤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까?
네, 가장 눈에 띄는 게 이제 노동이 당당한 나라, 노동이라는 점을 강조하면서 어떤 후보인지를 볼 수 있게 했고, 다른 후보와 또 차별화되는 게 세월호 추모 리본이 있거든요.
네. 네. 네.
그 이제 노란색 같은 정의당의 상징이 노란색이죠.
네.
그러면서 그 진보 후보다라는 점을 강조를 하면서 그 정의당의 노란색 이런 점도 강조를 한 포스터입니다.
그렇군요. 자, 그래서 국민의당 선대위 홍보본부장이죠. 김경진 의원의 이야기를 저희가 한번 직접 들어봤습니다. 뭐라고 이야기를 설명을 하는지 들어보시죠.
글자가 없습니다. 전부 그냥 원샷입니다. 안철수 후보가 어깨띠를 메고 있는데 국민이 이긴다로 돼 있고 가급적이면 뽀샵 처리를 최소화했습니다. 최소화했고 지금 요 뒤에 약간의 그 그림자 있거든요. 안철수 후보님 팬클럽에서 이게 그림자 있는 포스터가 웬 말이냐고 지금 쫓아오기도 했는데 저희도 요걸 제작을 할 때 그림자 부분에 대해서 조금 걱정을 했었는데 어쨌든 전문가들 말씀은 있는 사진 그대로 쓰는 게 좋다. 가장 생생한 모습이다. 그래서 있는 사진을 최대한 그대로 살려 썼습니다.
근데
오늘 이 설명이 끝나고 나서 일부 안철수 후보 지지자들 입장에서 저 포스터를 좀 깨끗하게 들고 나와야 되는데 둘둘둘 말아갖고 좀 접힌 자국도 있고 그리고 끝난 다음에 또 그냥 반으로 턱 접어서 들고 나가는 모습 때문에 좀 지적이 있었다고 그러던데 분위기가 어땠습니까?
그것도 그렇고 처음에는 당원들이 굉장히 생소하고 당명이 없었기 때문에 불편했다는 좀 이렇게 항의도 있었다고 하는데 결과적으로 이제 어제와 오늘 달라진 게 이게 5명의 그 포스터를 나란히 세워봤을 때 마침 3번이기 때문에 가운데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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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래서 양옆에 2명이 이렇게 커튼을 쳐서 이게 열리는 듯하게 보인다는 점 때문에 오히려 당원들이 어느 정도 반겼다는 얘기가 있고요.
아하. 네.
그리고 지금 포스터, 이거는 이제 온라인상에서 이제 지지자들이 하는 얘기인데 역대 대선이 포스터에서 머리가 제일 작게 나온 사람이 당선이 됐다고 합니다.
네.
그것 때문에 또 이제 지지자들 사이에서는 참 잘 만든 포스터다 이런 여론도 있다고 합니다.
네. 그렇군요. 이 대선, 대통령의 자리가 하늘이 정해주고 내려주는 자리라고 해서 그런지 정말 그런 미신 같지 않은 미신도 네티즌들끼리는 굉장히 중요하게 이야기가 회자되고.
네. 그러니까 이 대선 때마다 이렇게 믿거나 말거나 얘기가 굉장히 많이 돌아다니는데요.
네네.
방금 송찬욱 기자가 얘기한 것처럼 포스터에서 얼굴 작은 사람이 된다는 얘기도 있지만 또 한 가지 이것은 뭐 진짜 안철수 후보를 편들려고 하는 얘기는 아니고요.
네. 네.
역대 대통령 중에서 이제 안경을 끼고 당선된 사람은 없다.
네.
그런 얘기도 있다고 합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이제 당선된 이후에는 안경을 노무현 대통령도 쓰고 이명박 대통령도 썼지만 후보 시절에는 안 썼다.
네네.
이런 얘기까지 지금 나돌고 있습니다.
네. 어디까지나 지금 이제 근거 없는 이야기고요. 네티즌들 인터넷에서 돌고 있는 이러이러한 이야기가 있다라고 저희가 재미로 얘기를 소개를 해주신 겁니다. 자, 어쨌든 이 조금 전에 말씀하셨던 내용 중에 가운데 안철수 후보의 특이한 사진이 있다 보니까 양쪽 후보들의 포스터를 이용한 결과가 됐다. 이런 아이디어를 낸 이 광고 전문가가 아까 정동영 그 본부장께서 지금 칭찬을 하기도 했었는데 뭐 어떤 광고를 만든 도대체 얼마나 유명한 광고 전문가입니까?
네, 업계에서는 광고 천재다 이렇게 불리는 사람인데요.
네.
이재석 씨라는 분입니다. 현재 나이는 한 36살 정도 되는데 이분이 굉장히 특이한 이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화면으로 보이는 저 광고로 매우 유명해졌죠.
아, 네.
이분이 2007년도 그때 되면 25살 정도의 나이인데 이때 그 세계적으로 유명한 대회에서 수상을 하게 됩니다. 원슈 칼리지 페스티벌에서 금상을 받게 되고요.
네.
이후에 한 해 동안 무려 29건의 광고전에서 입상하면서 크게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 이후에는 국내보다는 해외에서 활동을 많이 해서 굉장한 인기를 얻었던 사람입니다.
네. 네. 그런데 이 안철수 후보의 포스터를 만든, 자, 이재석 씨가 이런 얘기를 했군요. 내가 직접 만든 것이 아니다. 나는 홍보 전반에 자문만 했고 내가 이미지 중심으로 하고 글자를 줄이자고 했더니 그렇게 대충 만들어 왔다. 그러니까 뭐 전적으로 본인이 만든 건 아니다. 다 같이 상의를 해서 만든 포스터다. 이렇게 해명을 했군요. 그런데 이 안철수 후보의 홍보 플랜카드 가운데 길거리에 걸려있는 플랜카드 가운데 로고와 이름을 거의 보이지 않게 한 플랜카드가 또 회자가 되고 있어요. 이거는 뭡니까? 양지열 변호사 소개해 주시죠.
근데 저거는 왜 저런 의미를 가졌는지 모르겠는데요. 제가 본 사진은 이름만 빠진 게 아니라, 그러니까 강명도 빠졌고 이름도 빠졌고 저런 식으로 창조적 리더 저런 얘기만 붙어 있는데 공교롭게도 그 외에 다른 후보들 포스터가 이렇게 겹쳐져 있는 그런 플래카드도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그렇게 두 개가 걸리다 보면 결국 예를 들어 위에 문재인 후보가 걸리면 밑에 안철수 후보가 이름도 없이 저런 미래를 엽니다가 있으면 문재인 후보가 미래를 엽니다 이런 식으로 되는 경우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이미지를 좋게 한다거나 이미지를 강조하는 것도 좋지만 저런 부분은 주의를 할 필요도 아마 당에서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저게 지금 국민의당은 굉장히 큰 고민인 게요.
네.
안철수 후보 지지율은 30%를 넘어서 지금 뭐 양강구도를 형성을 하고 있지만 정당 지지율은 아직 더불어민주당에 비해서 한참 좀 떨어집니다.
네. 그렇죠.
그리고 또 한 가지 문제가 국민의당의 의석이 오늘 안철수 후보가 의원직을 사퇴하면서 39석으로 좀 줄었거든요.
39석으로 줄었죠. 네.
그러니까 지금 오히려 그 안보에 대해서 불안해하고 국정 운영에 대해서 불안해하시는 분들은 국민의당의 39석으로 과연 가능하겠느냐, 안철수는 좋은데 국민의당으로 되겠느냐, 이런 부정적인 인식이 있는 게 사실이거든요.
아하. 네.
그러다 보니까 국민의당을 어떻게 보면 좀 지우고 안철수를 전면에 내세우려다 보니까 저런 이제 포스터가 만들어졌다, 이제 이런 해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요, 이 선거하면 빠질 수 없는 게 로고송입니다. 송찬욱 기자, 어떤 로고송들이 대표 로고송으로 선택이 됐나요? 소개해 주시죠.
네, 우선 뭐 기호순으로 좀 소개를 하면 더불어민주당 그 문재인 후보 같은 경우는 엄지척이라는 노래를 이용을 했습니다.
네.
이게 사실 그동안에는 쓸 수 없는 노래였거든요.
네.
왜냐하면 기호 2번이었다가 정말 오랜만에 기호 1번을 하다 보니까 엄지척을 오랜만에 쓸 수 있게 됐고, 그리고 뭐 그 요새 그 젊은 사람들이 즐겨 좋아하는 뭐 걸그룹 노래라든지 이런 걸 다양하게 사용을 하면서 다양한 세대에게 좀 어필을 할 수 있게 로고송을 좀 준비를 했습니다.
그렇죠. 네. 문재인 후보는 그렇고요. 안철수 후보는 어떻습니까?
네, 안철수 후보 보면 이제 그대에게라는 노래를 좀 사용했는데 이게 신해철 씨, 고 신해철 씨의 노래인데 이게 좀 눈에 띄는 게 사실 2012년 5년 전 대선 때는 그 신해철 씨가 직접 문재인 후보한테 자신의 로고송을 쓰게 해줬어요.
네. 네. 네.
근데 그 전까지는 신해철 씨가 자신의 그 노래를 로고송으로 쓰는 것 자체를 좀 허락을 안 했었는데 그만큼 이제 문재인 후보와 가까운 후보 그 가수셨는데 근데 이번에 이 안철수 후보에게 그 유가족들이 승인을 해줬다고 합니다.
네.
이게 그 이른바 신해철법 이런 걸 통과하는데 뭐 안철수 후보라든지 국민의당 쪽에서 많이 협조를 해주다 보니까 이제 사용을 하게 해줘서 이게 또 문재인 후보를 겨냥했다 이렇게 또 해석을 할 수가 있겠고요.
네. 홍준표 후보는 어떤 로고송입니까?
예, 홍준표 후보 같은 경우는 뭐 대표적으로 그 트로트 노래인 무조건 이런 걸 많이 쓰는데 이거는 사실 선거 때마다 굉장히 새누리당, 한나라당 시절부터 굉장히 많이 썼던 노래입니다.
네. 그렇죠. 네.
그만큼 좀 익숙하기도 하고 그 대중적으로 인기 있는 노래이기 때문에 좀 더 이렇게 그 중장년층한테 특히 지지층이 좀 높은 중장년층한테도 어필할 수 있고 그리고 좀 익숙한 노래를 좀 선택을 했다고 할 수 있겠고요.
네.
유승민 후보 같은 경우는 그 아까 문재인 후보랑 좀 겹치기도 하는데 걸그룹 노래인 뭐 치얼업이라든지 이런 노래를 통해서 좀 젊은 층한테 어필을 하고 그리고 이제 좀 이제 경제도 어렵고 안보도 어렵고 다 어려운 상황에서 힘내보자 이런 좀 강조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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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같은 노래는 유승민 후보가 4번이었어요. 저 노래 가사 중에 샤샤샤 부분이 있는데 그거를 바꿔서 444 이렇게 특징을 잡았다.
예.
그래서 네티즌 사이에서 또 인기가 있다는 얘기가 있더군요.
네. 예, 예.
자, 마지막으로 이제 심상정 후보는 어떤 로고송이 선택이 됐습니까?
이제 뭐 심상정 후보 같은 경우는 뭐 그 인기 있는 노래인 붉은 노을을 좀 개사를 해가지고 로고송으로 사용을 하고 있고 또 그 특이한 점이 지금 뭐 붉은 노을이 나오고 있긴 하지만 그 진실은 침몰하지 않는다라고 이제 촛불 집회 현장에서 이제 세월호 관련해서 이렇게 썼던 노래를 그 로고송으로 이용하면서 좀 더 이렇게 진보적이라는 점을 좀 강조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자, 각자 아주 큰 뜻과 어떤 의도를 가지고 로고송들을 다 골랐는데요. 자, 로고송들이 과연 이 후보들에게 몇 표를 더 가지고 올지 지켜볼 일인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이 로고송도 굉장히 중요한 게요.
네.
이 97년 대통령 선거 때 이 김대중 대통령이 이제 처음 정권 교체를 할 때 그 대표적인 로고송이 뭐였냐면요.
네.
당시에 가장 인기 있었던 그룹이었던 DJ DOC라는 그룹이 있었습니다.
그랬죠.
그러니까 이제 DJ라는 이름이 일단 같지 않습니까?
네네.
그러면서 DOC와 함께 춤을이라는 노래를 DJ와 함께 춤을이라는 것으로 바꿔가지고 DJ와 김종필 전 총재와 이 박태준 이 세 명이 나와서 이제 함께 춤추었던 이 로고송을 만들어서 이 히트를 친 일이 있거든요.
네. 네. 아하. 네.
그러니까 로고송이 국민들에게 얼마나 각인이 되느냐에 따라서 이 부정적인 이미지를 긍정적인 이미지로 바꿔줄 수 있기 때문에 이 로고송 전쟁도 하나의 어떤 이제 중요한 포인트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